<laughs> 앵콜이 들리는 것 같은데요. 큰 소리로 한번 외쳐주시겠어요? 다 같이! 자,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? 다 같이! 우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또 앵콜까지 외쳐주셨는데, 어, 오늘도 지현 오빠 팬님들도 네, 아, 반갑습니다. 너무 호응을 잘해주시고 우리 얼씨구나연 팬님들도 네, 너무 호응을 잘해주시고 우리 관광객분들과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오늘 비가 오지만 또 너무 힘차게 응원 잘해주시고 사랑 보내주셔서 오늘 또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즐거우시죠? 네, 그럼 여러분들께 좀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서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요. 제가 또 처음으로 가지고 온 메들리예요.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춤을 좀 잘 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댄서분들과 함께 자, 여러분 마지막 곡이니까 신나게 함께 즐겨주세요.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피커 소리 좀 더.